나머지정리 이제 기본은 알겠죠, 그치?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알파다. 이게 나머지 정리야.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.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. 에프엑스를 어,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는 이이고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삼일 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. 이게 어떻게 되니? 이걸 물어봤다고 쳐봐요. 오케이? 그러면 에프엑스를 몇 차식으로 나눈 거야? 이 차식으로 나눈 거지. 대현아, 몇 차식이 돼야 돼? 나머지가? 그렇지, 일 차식이 돼야죠. 일 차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놓으면 돼요. 봐봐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눴단 말이야. 얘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, x 빼기 이, 몫이 뭐 있겠지, 그치? 몫을 꼭 써줘야 돼. 나머지가 일 차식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단 말이야. 알겠죠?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 일 차식, 이 녀석이 나머지야. 알겠죠? 그럼 x에다 일을 넣었다고 쳐봐. 그럼 여기는 에프 일. 일 넣었으니까 쭉 영 되고 일 넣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생겼지. 알겠죠? 이번엔 또 몇을 넣고 싶어? 그치, 이를 넣고 싶지. 넣고 싶어야 돼. 안 넣고 싶으면 안 돼. 근데 이 넣으면 에프 이는 이 넣으면 얘 다 없어지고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생겼네. 근데 잘 봐요. 여기에서 에프 일은 이라는 뜻이잖아. 에프 일은 얘가 이라는 뜻이야. 여기에서 또 에프 이가 삼이라는 뜻이지, 그치? 아까 열심히 했죠? 그럼 얘가 에프 이니까 삼이라는 뜻이에요. 알겠죠? A, B 식 두 개, 아, 문자 두 개고 식 두 개니까 연립하면 되잖아. 밑에 식에서 이 식 빼면 A는 일. A에다 일 넣으면 B는 역시 일. 근데 이렇게 하고 끝내면 감점 당해. 어, 우리가 구하는 건 나머지였지 에이비 값이 아니야. 나는 나머지! 했으면 여기 나머지잖아. A, X, A에다 일 집어넣고 B에다 일 집어넣어서 X 플러스 일. 이게 답이란 말이야. 알겠어? 이거 안 써서 틀린 애들 내가 무수히 많이 봤어. 서술형 일, 이 년 감점 당하거든? 눈물 나요. 다 풀고 감점 당하면. 신경 쓰세요. 그 다음에 이번에 할 건 조금 어려워. 음, 이건 해도 해도 어려워요. 에프엑스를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얘가 x 플러스 이래요. 그리고 에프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얘는 삼이래. 이때 에프엑스를 x 빼기 일의 제곱 곱하기 x 빼기 이로 나눈 나머지는 뭐냐? 만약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. 오케이? 그러면 얘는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일 차고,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상수잖아. 그치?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몇 차지? 그렇지, 이 차가 된단 말이야. 그거 아는 것만 해도 사실 되게 중요해. 풀이를 해보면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눴으니까 x 빼기 일의 제곱, x 빼기 이, 무언가 몫이 있어야 돼. 요 큐엑스도 꼭 써주세요. 몫이니까. 나머지가 이 차식이니까 뭐라고 놓으면 좋겠어? 그렇지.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. 이 차식이니까 이렇게 놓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 차식이잖니. 그러면 이제 아는 거 위주로 해봅시다. 아는 거. 에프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삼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그치? 몇 넣고 싶어 그러면? 이 넣고 싶지? 이를 한번 넣어보자. 에프이는 에프이가 삼인데 이는 여기 쭉 영 되고 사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c 요게 삼 나온단 말이야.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이렇게 하고 식이 하나 나왔어. 그 다음에 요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래잖아. 그죠? 잘 봐봐. 여기는 에프엑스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. 요 부분과 요 부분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거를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, 그럼 얘는 x 빼기 일의 제곱이 들어있지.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야, 이게는. 그죠? x 빼기 일의 제곱을 곱했는데 이거를 얘로 나누면 당연히 나머지가 안 나올 거 아니야. 맞아요? 천팔백을 백으로 나누면 나머지 영이잖아. 이걸 갖고 있으니까 나눠봤자 나머지가 안 나와. 근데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나오긴 나와야 돼. 그치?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없으니까 이 x 플러스 이라는 나머지는 여기서 나온 거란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다시 에프엑스를 이렇게 크게 요 묶어있는 한 부분하고 나머지 부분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요 녀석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곱해져 있으니까 나머지가 안 나와. 근데 얘를 이걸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나오긴 나와야 된다고. 그치? 그러면 그 나머지는 여기서 나왔다는 걸 예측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실제로 해보는 거야. 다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얘를 이걸로 실제로 나누는 거야.
얘를 실제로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 이걸로 나눈다고. 알겠죠? 나누기 어제 배웠잖아. 그러면 얘는 a번 들어가. 그러면 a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, 여기서 이걸 빼면 b 플러스 이에이 x 더하기 c 빼기 a 이렇게 하고 일 차식이 나온단 말이야. 요 나머지가 x 플러스 이라는 얘기라고. 이해가니? 얘가 여기서 나온 x 플러스 이야. 그러면 이게 항등식이 돼야 되니까 b 플러스 이에이는 일이 되는 거고, 얘에서 b 플러스 이에이는 일이 되는 거고 c 빼기 a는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식, 이게 세 번째 식. 아까 이 넣었을 때 삼 나온다. 거기서 식 하나 있었죠? 이게 첫 번째 식. 식 하나, 두 개, 세 개. 얘 연립하면 에이비씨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다시 에프엑스를 이렇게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 차식이 돼. 그치? 그런데 이걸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눠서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여긴 나머지가 안 나와. 왜냐면 이게 있으니까, 곱해져 있으니까. 그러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나오긴 나와야 되잖아. 요 나머지는 여기서 나왔다는 소리야. 그럼 얘를 이거로 직접으로 실제로 나눠. x 빼기 일의 제곱. 그러면 이렇게 되지. 실제로 나누면 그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라고. 그럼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고, 그래갖고 식 두 개 더 나오지, 그치? 요 식 세 개로 연립하면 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, 필기 좀 하세요.